할렐루야. 사랑하는 기독교 교육방송 여러분, 그동안 잘 지내셨는지요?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저는 송산 알곡교회를 섬기고 있는 배선주 목사입니다. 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4장 1절에서 7절까지 은혜 나누는 시간 갖겠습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아담이 그의 아내 하와와 동침하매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하니라. 그가 또 가인의 아우 아벨을 낳았는데 아벨은 양치는 자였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더라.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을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아멘.
아멘.
오늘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저는 오늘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는 시간 갖겠습니다. 우리가 매일 교회 오면 항상 주일마다 오면 예배 드립시다, 예배 드립시다 항상 예배를 드리죠. 그런데 오늘 이 창세기 4장의 말씀에 나오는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는 뭔가 대해서 같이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이제 창세기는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어서 이제 그들은 정말 에덴 동산에서 행복하게 살아야 되는데 뭐 때문에 쫓겨났어요? 죄 때문에. 죄 가지고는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는데 예배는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에요. 예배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시간인데 죄가 있으면 그럼 예배 드릴 수 없는데 예배 시간에 여러분들의 허물과 죄를 사함을 받은 자는 복이 있도다. 시편 30편 말씀처럼 예배를 드림으로써 여러분의 죄가 가리워져서 의로운 자라 칭함을 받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두 사람이 예배를 드렸는데 어떤 사람이 허물과 사함을 받아서 의로운 자라고 칭함을 받았는가? 바로 두 사람이 예배를 드렸는데 아담과 하와는 죄를 지어서 원죄죠. 어떤 벌을 받게 되었어요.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 그랬는데 하와가 먼저 꾀임을 받기 때문에 하와는 이 여자로서 해산의 고통, 해산을 정말 낳는 고통, 저희도 아이를 낳아봤는데요. 이 세상 고통 중에 애 낳는 고통만큼 끔찍한 고통은 없어요. 근데 그 고통만 있어요? 그렇지 않죠. 어떤 고통이, 그 자녀를 또 양육해야 되잖아요. 자녀들을 속썩이죠. 또 그럴 때마다 아이들 기를 때마다 내 맘대로 안 되니까 가슴에 조마조마하고 그 자녀들을 기르면서 그 저주를 왜 죄 때문에 우리가 받게 됐습니다. 그리고 또 말씀을 보면 남편이 어떻게 나를 다스리는 그런 또 우리가 저 저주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항상 보면은 구약 시대에는 남편이 아내를 다스리게 되는데 갈라디아서 보면 신약 시대에 보면 그 다스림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제 다 끊어졌고 우리 여인들도 예수를 믿기만 하면 하나님 안에서 참 자유를 얻을 수 있는 복을 받게 되었습니다. 근데 남자들은 무슨 저주를 받았느냐? 남자들은 이 세상은요, 그래서 뱀으로 말미암아 죄를 지켜야 돼서 엉겅퀴 저주 가운데서 어떻게 해야 돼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노동을 해야 돼요. 이마에 땀을 흘려야 돼요. 그전에는 죄를 짓기 전에는 에덴 동산에서 행복하게 살았는데 이제 남자들은요, 일을 하지 않으면 처자식을 먹여 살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런 저주를 받게 됐습니다. 그래서 남자들은 어때야 되는지 어떻게 해야 돼요? 먹여 살릴 수 있는 그 직장이 있어야 되는데 이 직장이 꼭 행복한 곳만은 아니잖아요. 날마다 직장 생활하는 곳이, 저도 예전에 직장 다닐 때 매일 사표 쓰고 싶더라고요. 아침에 출근하면 그만두면 안 될까 그 생각이 하루에 수십 번은 들어요. 그런데 이 처자식을 먹여 살려야 되는 아침마다 출근하는 그 남편들의 뒷모습을 바라볼 때마다 이 가장으로서 얼마나 그 짐이 무거울까. 결혼식을 끝나고 나면 좋을 것 같지만 책임을 져야 되는 남자들의 이 중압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내는 정말로 남편을 위해서 기도하는 여자가 가장 현숙한 여자인 줄 믿습니다. 그런 저주가 이 세상에는 이제 그렇게 마귀가 이 지배하는 이 지옥 같은 이 세상 속에서 우리가 이 삶을 살아야 되는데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하나님이 어떻게 죽어야 되는데 어떻게 했죠? 가죽옷을 지어서 입혀주셨다는 거예요. 근데 제가 성경을 읽으면서 가죽옷을 세 글자를 눈에 들어왔는데, 가죽옷, 죽어야 되는데 가죽이 나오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동물이 피가 있어야 되죠. 동물의 피를 흘려야만이 그 피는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의 피인 줄 믿습니다. 그 피로 우리를 가려주셨기 때문에 아담과 하와는 그 용서받고 나와서 살아갈 수 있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가인과 아벨을 낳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와는 해산하는 고통을, 또 아담은 열심히 이 땀을 흘리게 이 노동을 해가지고 부양하는 그런 노력을 하면서 그 속에서 이들이 시간이 지나서 이제 하나님을 찾으면서 살게 되었죠. 그래서 이제 오늘 창세기, 오늘 본문 말씀은 이제 4장입니다. 4장에 보면 4장 1절 한번 보시겠습니다. 아담이 그의 아내 하와 동침하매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하니라. 그래서 하나님께 자녀는 하나님이 주십니다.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득남해서 가인을 낳았고, 그가 또 가인의 경우 아벨을 낳았는데 아벨은 양치는 자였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더라. 두 형제를 낳았는데 한 사람은 농사짓는 일을 하고 한 사람은 양치는 일을 하는 그 직업이 서로 다른 형제를 낳게 되었어요. 3절, 세월이 지난 후에, 세월이 많이 흘렀다는 거예요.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아멘. 세월이 많이 지나서 이들이 각자의 일을 하다가 하나님을 찾게 되었습니다. 네, 이사야 1장 10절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사야. 들이 하나님을 찾게 되어서 예배를 드렸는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는 어떤 예배인가? 이사야 1장 10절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너의 소돔의 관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너의 고모라의 백성아, 우리 하나님의 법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나는 숫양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숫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숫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아무리 많은 구약시대에는 제물을 가지고 가서 드리는 제사를 드렸는데 송아지며 양이며 숫염소 아무 것을 좋은 것을 드려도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신데 왜요? 너희가 내 양의 보이로우니 이것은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으나 내 마당만 밟을 뿐이라. 아무리 드려도 이 마당 성소 뜰만 밟을 뿐이래요. 그러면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분향은 내가 가증히 여기는 바요 월삭과 안식일과 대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성유와 홀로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느냐. 그러니까 하나님이 정말 원하는 예배는 여러분들 교회 와서 헌금 많이 했다고 어깨 으쓱거리지 마세요.
아무리 여러분들이 수십억을 했고 어떤 사람은 과거에 정말 동전 두 개를 드렸을지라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는 뭐냐? 죄사함을 받아야 돼요. 죄사함과 그 죄 문제가 해결되어서 예배가 마쳤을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의로운 자라 칭함을 받는 거예요. 각 교회들이 지금 제자 양육이니 세미나니 프로그램을 아무리 많이 해도 교회 핵심은 어디 있어요? 예배. 여러분들이 교회 와서 예배가 가장 중요한 거예요. 예배 시간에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그 어떤 프로그램도 여러분들의 영혼을 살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영혼 구원의 목적인데 그 영혼을 한 영혼이 될지라도 정말 목회자는 그 영혼을 불쌍히 여기고 그 영혼을 사랑하는 그 목회자가 있다면 그 교회가 참으로 하나님이 기뻐하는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아무리 좋은 프로그램, 대형교회 좋은 건물이라 할지라도 영혼을 사랑하지 않고 예배에 있어서 죄 사함이 없고 의로운 자라 칭함을 받지는 예배에 성공하는 자는 인생의 성공자라 그래요. 근데 예배의 실패자는 인생의 실패자인 줄 믿습니다. 근데 날마다 여러분들이 주일날 교회 와서 예배 드릴 때 목사님 설교 어떻게 하나, 어떤 성도들은요 주보 가지고 와서 목사님 토시 하나 성경 말씀 틀렸어요, 이거 꼬집어내고 말씀 들으면 막 들어와서 따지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그 안에 정말 죄사함의 은총이 있을까요? 불쌍하지만 저는 없다고 봅니다. 그렇게 트집만 내는 성도들이 있다면 이 설교 말씀을 들으시고 하나님 앞에 의로운 자라 칭함을 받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예배 시간에는 다른 사람을 비판하지도 말고 마태복음에 보면 어떻게 했어요? 비판하면 그 비판이 내게 오니까 오늘도 하나님이 나에게 내가 무슨 일, 내 죄를 보고 회개하고 의로운 자라 칭한 것, 죄의 문제가 해결돼야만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어요. 아무리 열심히 성경 공부하고 아무리 열심히 예물을 드리고 아무리 열심히 봉사하고 전도하고 충성해도 전도 많이 하다 전도왕들이 쓰러지잖아요. 내 하나님과는 나와는 1대1의 수직의 관계인데 그 관계에서 나와의 관계가 올바를 수 있다면은 그 사람은 건강한 신앙생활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가장 우리 기독교의 핵심은 요한복음 3장 11절 구원 문제인데 예배 드릴 때마다 내 죄를 바라며 오늘도 죄 사함을 받고 가려움을 받고 의로운 자라 칭함을 받는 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이사야 1장 10절에 보면 아무리 이런 제물을 드려도 하나님은 하나 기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이제 제가 창세기로 본문 4장에 보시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서 아벨은 하나님이 기뻐하는 예배를 드렸고, 4절에 보면 아벨은 자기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을 받으셨으나, 우리가 주일날 예배 드려왔을 때요 똑같이 와서 목사님 말씀 듣고 예물 드리고 똑같이 예배를 드리지만 한 사람은 할렐루야 은혜 받았다 그러고 한 사람은 설교만 끝나면 죽임 찔립니다. 뭐 설교가 길었어, 뭐가 어째서. 너무너무 다르죠. 삶이 똑같이 예배를 드리지만 어떤 사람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가 있는데, 과연 가인은 농사를 지어서 얼마나 농사 짓는 게 힘들어요? 열심히 자기 방법, 자기 수단으로 해서 정말 그걸 드렸고, 아벨은 양 치는 애기 때문에 첫 새끼를 잡아서 피를 다 뿌려서 하나님 앞에 제물을 드렸는데, 이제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 제물이 뭔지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것은 뭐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가상칠언 말씀을 하셨죠. 근데 그 예수님은 그때에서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저는 아침에 이렇게 일어나 요한복음을 매일 1장서부터 계속 21장까지 이렇게 묵상을 해요. 근데 예수님도 그 십자가에서 이 물과 피를 다 쏟으시고 우리를 위해서 온 세상의 죄를 위해서 돌아가셨는데, 이 예수님도 뭐라고 하셨냐면요, 그 어떠한 예수님 하나님이신데 그분도 아버지 할 수만 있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그렇게 하셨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내 열심으로 내가 전도를 많이 한다, 내 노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우리들은 하나님한테, 하나님 오늘도 아침이 되었는데 오늘 하루 어떻게 사는 것이 하나님을 원하는 거예요? 내 생각대로 하지 않고, 예수님도 그 십자가가 너무 힘들어서 이 잔을 옮겨달라고 했지만 순종했듯이 아버지 뜻대로 순종하는 것이 원하나이다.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여러분 말씀에 입각한 기도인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 아벨은 아버지의 뜻이 뭔 줄 알았어요. 왜냐하면 이들이 에덴 동산을 쫓겨날 때 뭘 입혀서 가죽옷을 입혀서 쫓겨보냈잖아요. 근데 그 가죽옷을 피해 제사, 이 죄사함의 그 뜻이 있다는 것을 아버지의 뜻을 아는 거예요. 자식은요, 어떤 자식이 효자예요? 아무리 에쿠스를 사다 주고 돈을 많이 갖다 준다고 해서 그 자식의 효자, 물론 그것도 효자죠. 하지만 진정한 자식은 뭐예요? 부모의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이 정말 진정한 효도하는 거잖아요. 부부가 있는데, 남편과 아내가 있는데, 물론 이제 남편이 돈을 많이 벌어서 다이아 사주는 사람들도 행복하겠지만, 근데 그 사람들도 연예인들도 보면 이혼하잖아요. 왜 그래요? 마음을 모르니까 서로. 남편은 아내의 마음을 모르고 아내는 남편의 마음을 모르니까 어떻게 아무리 부유한 곳에 살을지라도 어떻게 해요? 나중에 파산하게 되잖아요. 마찬가지요. 이 아벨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어떻게 해요? 제물에 뭐가 필요한지를 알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뭐가 있어야 되는 줄 알았다는 거예요. 이 시간에 지금 보면은요, 암병 환자들이 참으로 많아요. 저 주위에도 3명 중 1명 환자들이 많이 있는데 내가 얼마 살지 못할지라도 데살로니가서 5장 17에 보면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를 향하신 뜻이니라. 어떠한 위기 가운데서도 내가 수능 시험에 대학교를 떨어졌더라도 감사하고 기뻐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더 큰 일을 행하신 줄 믿습니다. 아벨은 어떻게 해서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었는가? 히브리서 말씀 보시겠습니다. 히브리서 9장 말씀 보시겠습니다. 히브리서 9장 6절부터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이 모든 것을 이같이 예비하였으니 제사장들이 항상 첫 장막에 들어가 섬기는 예식을 행하고 오직 둘째 장막은 대제사장이 홀로 1년에 한 번 들어가되 자기와 백성의 허물을 위하여 드리는 피 없이는 아니하나니 성령이 이로써 보이신 것은 첫 장막이 서 있을 동안에는 성소에 들어가는 길이 아직 나타나지 아니한 것이라. 이 장막은 현재까지의 비유니 이에 따라 드리는 예물과 제사는 섬기는 자를 그 양심상 온전하게 할 수 없나니 이전 것은 먹고 마시는 것과 여러 가지 씻는 것과 함께 육체의 예법일 뿐이며 개혁할 때까지 맡겨둔 것이라. 그리스도께서는 장래 좋은 일의 대상으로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한 것 곧 이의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피의 제사였어요. 근데 이 하나님의 뜻에 맞게 예배를 드린 사람, 제물을 드린 사람은 아벨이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렇게 성경을 읽으면서 근데 하나님 너무 가인도 억울하지 않아요? 가인은 농사를 지었고 아벨은 양을 지었으니까 제가 만약에 농사를 지었다면 저도 그 농사의 소산물을 드렸을 거를 생각한데요. 제가 이렇게 묵상을 해봤어요. 근데 깨달음이 오기를 정말로 가인이 하나님의 뜻을 알았다면 아벨이 동생일지라도 자존심을 낮추면서 이 하나님의 뜻을 알았다면 양 한 마리를 어떻게 해요? 이 피의 제사를 드려야 된다고 아니면 어디서라도 하나님 앞에 피의 제물을 드려야 됐어요. 그래야으면 똑같이 아마 하나님 앞에 열납이 되었을 텐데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지 못하고 믿음으로 아벨은 믿음으로 피를 가지고 보혈을 가지고 뿌렸기 때문에 이 제물을 드렸기 때문에 그 제사가 열납된 줄을 믿습니다. 지금은 이런 짐승의 피가 아닌 뭐예요? 어떤 과거의 죄, 현재의 죄, 미래의 죄까지 영원한 속죄를 단 한 번에 이루셨어요. 그분이 누구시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그 피는 화목 제물이 되사 온 세상 죄를 다 사해주는 어떠한 것으로 대신할 수 없는 예수의 피가 항상 날마다 우리 가운데 피를 뿌림을 받아서 하나님 앞에 의로운 자라고 칭함을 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라봅니다. 결론은 저 여러분들이 날마다 습관적으로 드리는 가정예배, 구역예배, 직장예배, 예배 많이 드리죠. 근데 그 예배 드릴 때마다 설교가 트령이 기령이고 꽃이 펴는 것보다 그 예배를 통하여서 죄사함을 받고 의로운 자를 그 칭함을 받고 과연 피 뿌리는 그 사함의 역사가 여러분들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얼마 남지 않은 2018년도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한 해를 뒤돌아보면서 내 방법대로 가인처럼 내 방법대로 내 수단대로 하나님 앞에 제물을 드리지 않았나, 내 방법대로 예배를 드리지 않았나, 여러분들 반성해 보시면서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잘 분별하여서 못한 거 있으시면 여러분 회개하시고 2018년도 잘 마무리하는 한 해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날마다 눈만 뜨면 우리들은 여러 가지 염려, 걱정, 스트레스로 죄만 짓고 살아가는 인생 속에서 나를 위해서 온 세상 죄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화목제물이 되어서 영원한 속죄를 한 번에 이루어 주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날마다 보혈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피를, 예수의 피를 마음에 간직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들을 구원하신 은혜에 너무나 감사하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우리 기독교 교육방송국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김교인 국장님과 편집국장님 두 분에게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영권, 인권, 물권을 물붓듯이 부어주셔서 이 방송국을 통하여서 많은 영혼을 구원해낼 수 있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계적으로 복음을 전파하는 데 쓰임받는 귀한 방송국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사랑하는 목사님들, 이 강사 목사님들, 교회들이 부흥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영육간의 강건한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한국교회가 예배가 살아야겠습니다. 하나님, 날마다 우리가 드려지는 그 예배 가운데 보혈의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하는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시험을 이기는 승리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육체의 정욕을 이길 힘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정결한 마음을 얻게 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이 매우 귀중한 피로다. 눈보다 더 흰게 맑히는 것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부정한 모든 것 맑히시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이 매우 귀중한 피로다. 구주의 복음을 전할 제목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날마다 나에게 찬송 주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